사설 개와 늑대의 만남, 시대의 간신 윤석열. 예, 서울의 소리 유영한 논설위원 사설입니다. 개와 늑대의 시간, 어느 언론인이 검찰을 향해 한 말이다. 주지하다시피 개와 늑대는 같은 과로 이빨이 날카롭고 뭔가를 물으면 쉽게 놓아주지 않는다. 개는 한때 인간과 같이 살다가 인간이 자꾸만 먹이를 주자 인간에게 복종하는 동물로 변했다. 하지만 순종 속에 본연의 공격성은 늘 감추고 있었다. 간혹 주인을 물어 죽인 개가 발생하는 경우도 그 숨은 공격성이 발현된 것이다. 오늘날 한국 검찰을 보면 그 개가 떠오른다. 거기에 언론이라는 늑대가 개를 비호해주니 누가 두렵겠는가. 이 잘못된 만남이 한국 사회를 멍들게 하고 있다. 개와 늑대를 그냥 두고서는 절대 선진국이 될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할까? 과거에는 중앙정보부, 안전기획부, 국정원이 모든 실권을 가지고 군부 독재를 비호하여 모든 공작을 기획하고 실행했다. 하지만 김대중 정부 이후 국정원의 정치 개입이 제한되면서 그동안 국정원의 힘에 눌려 살아야 했던 검찰이 새로운 실세로 떠올랐다. 그 검찰이 무소불위의 힘을 갖게 된 정부는 바로 이명박 정부다. 최근 한명숙 사건이 새로이 희자되면서 검찰의 민낯이 낱낱이 드러나고 있다. 검찰이 교도소에 있는 죄수들을 수십 차례 불러 협박하고 회유하여 증거를 조작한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이다. 처음엔 변명만 하던 검찰도 증거 조작의 증언이 쏟아져 나오자 요즘은 수사를 하는 척 하고 있다. 하지만 자기 식구 봐주기에 능숙한 이 검찰이 과연 제대로 수사할지 의문이다. 어떤 사람은 윤석열과 대척점에 있는 중앙지검에서 수사하니 진실이 밝혀질 거라 기대하고 있지만 검찰은 검찰이다. 검사 동일체란 말은 그들에겐 진리다. 그동안 국민들은 검찰이 오랜 수사 끝에 내놓은 수사 결과에 대해 별다른 불신을 하지 않았다. 더구나 3심까지 거쳐나온 법원의 판단을 누가 거역할 수 있겠는가. 거역했다간 사법불신이란 오명을 씌워 매장시켜버리니 한명숙 사건은 대법원 전원합의체까지 간 결과 유죄로 인정되어 결국 한명숙은 2년 동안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만기 출소했다. 9억 원의 벌금도 물어야 한다. 그러나 악의 발톱은 언제든 드러나는 법. 드디어 당시 증언을 했던 증인들이 하나둘 고백을 하기 시작했다. 그 시초가 된 것은 한만호의 회고록이었다. 한마디로 한명숙 사건은 검찰이 기획하고 조작한 사건이란 것이다. 한명숙 사건에 불을 붙인 것은 채널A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의 유착이 폭로된 후다. 죄수를 협박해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비리로 엮어 매장시키려 했던 검찰의 발톱이 드러난 것이다. 검찰이 유시민을 찍은 것은 그가 알릴레오를 통해 검찰을 비판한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진보진영 스피커의 도덕성에 치명타를 입혀 총선에 영향을 미치려 한 것이다. 만약에 검찰의 공작대로 유시민이 한명숙처럼 비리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었다면 총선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을 수 없다. 하지만 협박을 받은 죄수가 모든 걸 폭로함으로써 검찰은 무위로 끝났다. 오히려 검언유착에 깊숙이 개입한 한동훈은 법무연수원 연구원으로 좌천되었다. 여기에서도 윤석열의 이중성은 여실히 드러났다. 채널A가 증거인멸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도 모자라 검언유착을 보도한 MBC까지 수사하려 한 것이다. 시민단체가 12차례나 고발한 나경원 자녀 입시 비리의 의혹은 압수수색은커녕 제대로 수사도 하지 않고 KT 부정 채용에 연루된 김성태는 엉뚱한 죄로 기소해 결과적으로 무혐의를 받게 했다. 어디 그것뿐인가. 국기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된 미통당 의원들은 소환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반면에 윤석열은 조국 가족은 잔인하게 짓밟았다. 세상에 어디 10년 전에 받은 장관 자녀의 표창장 가지고 수십 군데를 압수수색한 검찰이 있다는 말인가. 그것도 구체적인 증거 하나 없이 가짜 박사인 추성의 동양대 총장 말만 믿고 말이다. 그 사건도 나중에 밝혀지겠지만 검찰의 기획에 의한 만들어진 정치 공작이다. 표창장 인턴 증명서 사모펀드 가지고는 유죄가 나오기 힘들 것 같자 윤석열은 감찰무마 하명수사 프레임으로 청와대를 압박했지만 무엇 하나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최근에는 김경수 지사마저 새로운 증언이 나와 재판 자체가 뒤집어질 판이다.
시대의 간신 윤석열이 지키고 싶은 것은 결국 밥그릇이다. 70년 동안 누려온 그 알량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임명해준 주인을 문개로 전락한 것이다. 하지만 공수처가 설치되면 한명숙 사건, 검언유착, 윤석열 장모 사건이 재수사되면서 윤석열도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것이다. 만약 버틴다면 촛불 시민들이 용서치 않을 것이다. 검찰과 공모해 문재인 정부를 붕괴시켜 과거의 영화를 누리려는 수구 언론들도 지난 총선 결과에 느낀 점이 있을 것이다. 지금 국민들은 옛날의 국민들이 아니다. 바로 촛불 시민들이다. 이명박근혜마저 감옥에 보낸 촛불 시민들이 존재하는 한 검찰과 조중동, 종편이 아무리 가짜뉴스를 퍼뜨려도 국민들은 결코 속지 않을 것이다. 그 모든 게 노무현 학습 효과에서 기인한 것이다. 다시는 너희들에게 속지 않겠다는 저 1700만 촛불 시민들의 눈을 보라. 한 줌도 안 되는 권력 불이라다. 촛불에 다 죽기 전에 윤석열은 당장 사퇴하라. 이게 그대에게 보내는 치호통첩이다. 그 후부터는 자비란 없다. 오직 죽느냐 사느냐가 결정될 것이다. 시대의 간신 윤석열은 촛불 시민을 잘못 건드렸다. 이상 서울의 소리 사설을 전해드렸습니다.